드라마 화려한 날들 4화는 단순한 감정의 진폭을 넘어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선택의 무게를 섬세하게 풀어낸 회차였습니다. 사랑, 우정, 책임, 생존이라는 키워드가 뒤엉킨 이번 화는 마치 퍼즐처럼 얽힌 인물들의 내면을 하나하나 해체하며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사랑 없는 결혼이라는 파격적인 설정은 단순한 충격 요소를 넘어 각 인물의 내면과 현실, 그리고 관계의 균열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치로 작동합니다. 사화의 시작은 정보아가 이지혁에게 나하고 결혼해요 라고 제안하는 장면입니다. 두 사람은 카페에서 마주 앉아 있고 보아는 단호하게 제안합니다. 지혁은 당황하지만 확답을 하지 않고 자리를 마무리합니다. 보아는 일주일 뒤 다시 보자며 지혁에게 시간을 줍니다. 일주일 후 두 사람은 다시 만났고 지혁은 보아의 청혼을 받아들입니다. 보아는 결혼 조건으로 단 하나를 제시합니다.
나와 아버지는 이지혁 씨가 우리 회사 들어와서 일하는 거, 그게 제일 커요.
이에 지혁은 보아의 아버지를 직접 찾아가 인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는 정중하게 말합니다.
저희는 사실 사귀는 사이가 아닙니다.
보아의 아버지는 그 말에 전혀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담담하게 답합니다.
알아. 둘 결혼 내막 다 알고. 근데 난 자네가 마음에 들어. 현재 보아한텐 딱 적당해. 결혼이 꼭 사랑이 우선인가? 아니야. 난 아내하고 세 번 보고 결혼했지만 지금껏 잘 살았어.
이 장면은 드라마의 전체 톤을 결정짓는 중요한 서사적 기점입니다. 지혁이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보다 현실적인 무게와 전략적 판단에 따라 인생의 방향을 전환하는 그의 결정이 시청자들에게 묵직하게 다가옵니다. 한편 은호는 지혁에게 고백한 이후 감정적으로 큰 충격을 받습니다. 며칠 후 그녀는 평소처럼 카페로 출근하고 성재는 은호가 별일 없이 출근한 걸 지혁에게 문자로 알려줍니다. 지혁은 문자를 보고 은호가 있는 곳으로 찾아갔고 지혁과 우연히 만난 줄 아는 은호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말이 많아졌고 그런 그녀에게 지혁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은호야, 너 애쓰지 마.
네?
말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
나 원래 선배랑 어디 가면서든 말 되게 많았어요.
지금 정도는 아니었어. 숨 쉬고 말했지.
그 말에 은호는 잠시 말을 멈춥니다. 그리고 지혁은 그녀에게 진심을 담아 조언합니다.
앞으로 남자 만날 때 좋아하는 사람 말고 좋은 사람 만나. 좋아하는 건 마음이고 그 마음은 별 힘이 없어.
제법 멋진 척 조언이네요.
지혁은 떠나기 전 그녀가 많이 말랐다며 잘 챙겨 먹으라는 말을 남기는데요. 아, 진짜 이 남자 자꾸 왜 여지를 주는 거야. 두 사람 사이엔 여전히 감정의 잔향이 남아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정보아가 결혼하자길래 고민 중이다.
근데 지금 이게 고민할 문제야?
고민하면 안 될 일이야?
너 정보아 사랑하지 않잖아. 정보아도 너 사랑하지 않고. 내 말이 틀려?
이래서 너한테 말 안 한 거야. 그래서 너한테 말 못한 거고. 너랑 할 얘기가 아니었어.
살아온 환경이 너무 다른 두 사람. 아마도 지혁은 많은 이야기들을 성재에게 털어놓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그 마음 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가까운 친구에게는 오히려 더 조심스러워서 차마 못한 말이 가벼운 인연 앞에서는 쉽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조금 복잡한데 그런 마음 아닐까요?
저 결혼할 사람 부모님 좀 만나시죠. 저 결혼합니다.
지혁은 결혼을 결심한 뒤 가족들에게 이를 알립니다. 분명 얼마 전까지 결혼은 안 하겠다고 선언한 지혁이었는데 그의 말에 담긴 단호함은 흔들리지 않았고 가족들은 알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이 결혼이 사랑이 아닌 현실의 타협이라는 걸 직감한 듯한 분위기, 가족들의 걱정 어린 시선 속에서 지혁은 흔들림 없이 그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 시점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인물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박성재의 새 어머니이자 재벌가 사모님인 고성희. 그녀는 우연한 듯 카페를 방문해 지은호에게 다가갑니다. 카페에 있던 은호의 포트폴리오를 보며 지은호의 인테리어 디자인에 관심을 보이고 본인이 기획하고 있는 일에 인테리어 디자인을 맡기게 되죠. 두 사람이 일적으로 연결될 기회를 예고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웃음 뒤에는 진짜 속내를 알 수 없는 묘한 기류가 감돕니다. 한편 고성희의 딸 영나에게도 위기가 닥치는데요. 그녀는 최근 들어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에게 스토킹을 당해왔고 그 남자와 코앞에서 마주하게 됩니다. 다급한 상황. 다행히도 건물로 들어오던 직원이 그 장면을 목격하고 다가오자 스토커는 도망칩니다. 직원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하자고 하지만 영나는 망설이죠. 그리고 그녀의 머릿속에는 얼마 전 엄마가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어떤 빌미도 추문도 휘말리면 안 돼.
아니요, 하지 마세요.
결국 영란은 신고를 포기하죠. 그녀의 두려움은 단지 스토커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살아가는 세상, 그녀가 감당해야 할 위치의 무게가 그보다 더 큰 공포였던 것이죠. 지혁의 동생 지환은 헬스장에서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 해고됐고 이 사실을 숨기고 있다가 동생 수빈이에게 들키게 됩니다. 수빈은 가족들에게 그 사실을 일단 비밀로 해주지만 지환은 아버지의 복직이 무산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며 큰 충격을 받습니다. 4화는 인물들의 감정을 더욱 깊이 있고 현실적으로 풀어낸 에피소드였습니다. 은호의 상처, 성재의 분노, 지혁의 혼란, 보아의 전략적 선택, 그리고 그 뒤에 놓인 가족의 무게, 생존의 현실, 모든 요소들이 정교하게 조율되어 이번 화를 한편의 웰메이드 드라마처럼 완성시켰습니다. 화려한 날들은 단순한 멜로 드라마가 아닙니다. 사랑을 이야기하면서도 그 이면의 현실을 정직하게 들여다보는 작품이죠. 다음 화에서는 이들이 각자의 선택을 어떻게 감당해 나갈지, 그 결과는 어떤 균열을 낳게 될지 더 깊이 있게 다뤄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률 상승세 타고 있는 믿고 보는 KBS ETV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 주말 저녁 8시 꼭 본방사수하세요. 앞으로 남아있는 46회의 여정을 함께 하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드라마는 드라마의 맛.